일단 가보자. 점프랑 다이빙 없이. <laughs> 점프랑 다이빙 없이 한번 가보자. 여기를 최대한 빨리 가야 돼. 최대한, 최대한. 원판을 그래야 이 경사를 이용해서 갈 수 있기 때문에, 그치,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빨리 가줘야 하고, 여기는 그냥 걷고. 근데 이러면 안 돼요. 야, 이럴 시간이 없다고. 이럴 시간이 없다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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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, 여기도 그냥 사이드로 가. 그냥 사이드로 가. 문 열어. <laughs> 문 열어, 문 열어. 여기도 문 열어. 그 다음에 여기가 문제거든요. 여기를 어떻게 가야 하는 것인가, 과연. 그냥 걸으면, 오. 아, 하지만 그럼 일로 가서, 얘들아, 경사를 좀 만들어줘. 나 가고 싶어. 그렇지. 얘들아, 경사를 만들어줘. 내가 만들고, 내가 만들고. 그렇지, 그렇지. 자, 다 왔어요. 통과만 하면 돼. 통과만 하면 돼. 제발. 우와. <laughs>